자, 안녕하세요. 저는 융찌디입니다. 음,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이게 어렵다고 해가지고 슈의 라면가게? 슈의 라면 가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래시 게임. 이게 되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예. 자, 첫 번째 도전! 아, 자, 게임 방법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 있다. 물을 붓기 위해서는 주전자의 손잡이를 클릭한다. 어, 그리고 원하는 냄비 안을 클릭해준다. 음, 라면과 스프는 아무 때나 넣어도 되지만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을 때 넣어야 된다. 오케이. 물을 부을 때와 마찬가지로 라면, 스프, 파, 계란 각각 클릭한 다음에 어, 냄비 안에 클릭해준다. 아, 오케이. 요리가 다 되면 냄비 아랫부분을 클릭해서 쟁반에 가져다 놓는다. 라면이 놓여지면, 놓아지면 평가가 되고 라면의 맛아, 맛에 따라 돈이 적립된다. 그래서 시간 안에 만 원을 채워라. 남은 냄비는 냄비가 타버렸을 때 대체되는 여분이다. 그러므로 없으면 대체되지 않는다. 아, 냄비가 타가지고 없을 수도 있구나. 네, 시작해보죠. 가보자. 라면, 라면, 스프, 어, 계란, 파를 넣고, 어어, 탄다. <laughs> 어, 탔다. 아, 아, 왜 이렇게 금방 타노? 이렇게 스프. 끈다, 끈다. 어, 아니, 아니야. 아, 파 넣어. 잠깐만. 아, 탔다. 아, 이게 뭐가 좀 어려운데? 클릭이 잘 안 되네. 아씨. <laughs> 클릭이 안 돼, 클릭이. 간다. 됐어. 아, 이거 스프 안 넣었다. <laughs> 먹어, 먹어. 뭐가 짜? 아, 끈다, 끓는다. 아니, 잠깐만. 스프를 얘를 먼저 해야겠다. 야, 가자. 안 돼! 자, 가자. <laughs> 아니, 버려, 버려.
그냥 다 넣어, 때려 넣어. <laughs> 아유, 아유, 밑에가 하는 게 어렵네. 네, 실패. 삼천칠백 원. 만 원은커녕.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네. 아, 클릭이 너무 어려운데? 스프, 아, 끓는 소리. 그래. 파, 가라, 파, 하고, 파, 가라. 자, 하나, 둘, 라면, 라면, 스프, 와, 계란, 넣어. 아, 파가 안 집혀. <laughs> 열받네. <laughs> 집중. 집중의 시간. 어, 좀 뭐가 되는 것 같은데? 아, 깨끗했어. 아니, 수프 넣으라고. 너무하네. 너나 먹어라. <laughs> 침착하게. 네, 수익금 오천 원. 일단은, 어, 이게 공략을 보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공략을 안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아, 세 번째지. 세 번째 도전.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네. 이거 맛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스프, 스프, 계란, 파. 아, 이거 잘 안 돼. <laughs> 버려, 버려. 아, 이거 금방 타네. 한 개씩 해볼까?
한 개씩 해보자. 이때 계란이랑 이걸 넣고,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넣고, 스프 넣고, 끌 동안 계란 넣고, 파 넣고, 넣고, 아니, 잠깐만. 이거 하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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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려. <laughs> 냄비가 없네요. 냄비가 없어요. 다시, 다시. 아유, 이걸로 하기가 힘든데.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일단 마우스로 하기가 힘드네. 가보자. 하고, 하고, 계란, 파, 계란 넣고, 계란, 아니, 계란 파지. 넣고, 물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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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스프, 계란, 파. 아, 이것도 버려, 버려. 다시, 스, 스프. 침착하게. 스프, 스프, 계란, 파, 넣고, 계란, 스프, 에, 하고, 하고, 코, 그다음에, 어, 여기 넘치겠다. 어? 넣고, 스프 넣고, 아, 오, 그래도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 원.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지? <laughs> 다시 갑니다. 몇 번째지? 아, 몰라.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네. 자, 라면, 라면, 스프, 스프, 계란, 파, 계란 넣고, 파 넣고, 스, 스프 넣고, 넣고, 계란, 파 넣고, 오케이. 만 원만 넘어보자. 보자. 가자. 가자. 라면, 수프, 물 넣고, 계란 짚고, 파하고 넣고, 스프, 라면, 계란, 파하고 넣고, 가자. 오, 뭐가 되는 듯? 어, 뭐 파가 안 나. <laughs> 어, 열받아. 그냥 까넣어, 까넣어. 자, 끓어. 넣고, 자, 넣고, 스프, 계란, 파, 넣고. 아. 오! 아, 이백 원 부족해. 아, 아, 이백 원. 한 번 더 합시다. 아, 이번에 할 수 있겠지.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네, 해봅시다. 끓여보자! 고, 고, 얘를 하고, 그 사이에 계란 찍고, 오케이. 자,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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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넣고, 스프, 자, 넣는다. 넣고, 으, 으. 자, 좋아. 깨끗하지만 괜찮아. 이렇게 넣고, 계란, 파, 하고, 스프, 자, 파, 자, 넣고, 가, 가, 가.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넣고, 자, 스프, 고, 계란, 파, 고, 그다음에 라면, 스, 자, 스프, 가, 자, 자, 뭐, 자, 넣고, 스프, 스프 넣고, 너 물 넣고, 계란, 파, 가, 스프, 에, 끓기 전에 넣어, 다 넣어, 그냥 막 넣어. <laughs> 스프 넣고, 아니, 네 개 다 쓸 수 있는 거야? 자, 아이, 아이, 빨리 빨리 스프 넣으라고! 아, 망쳤다, 망했다, 망했다. 자, 마른 거 버리자. 버리고, 다시. 시간이 얼마 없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간다. <laughs> 던졌어. 아, 근데 이게 마우스가, 네, 장인은 탓을 하지 않지. 다른 걸 찝어. 그 사이에 나는 파를 찝는다. 가고. 자, 가자. 스프 넣고, 계란 넣고, 파 넣고, 가자. 자, 물 넣고, 물 넣어. 계란, 파 하고, 자, 라면, 스프, 계란, 파, 써. 계란, 스프, 물 넣고, 계란, 스프, 아니, 계란이지. 아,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내야 되는데. 아, 이거 버려. <laughs> 그리고, 안 익어도 드세요. 이거는 물 넣고. 아, 한 번 더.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마우스 컨트롤이 중요하네. 그리고, 아니야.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버려. 다시. 마우스 놓고. 아, 차라리 정확 속도를 높여가지고 열 개만 만들면 되잖아. 아니, 정확도를 높이자. 좋아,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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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아, 천 원, 천 원씩 받으면 되네. 잠깐만. 그리고 계란 찍고, 파 넣고, 어이씨. 스프, 그러면 계란 넣고, 파 넣고, 어, 가. 가! 가! <laughs> 깰 때 너 가고 됐어. 아! 삼백 원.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아, 가자. 가고 계란 넣고 하고 가자. 물 넣고 라면 스프 여기다 물 넣고 그 사이에 물 찍고 하고 하고 여기 가고 하고 찍고 가서 자, 물 넣고 스프 넣고 여기 하고 그 사이에 찍고 자, 자 스프 계란 파 하고 계란 찍고 파 넣고 가 고 스프 고 넣고 하고 가고 다시 물 넣고 어, 스프 자 넣고 자 아, 가자 가자. 아 아이씨 잘 안 찝히네. 오, 만 원 넘었다. 잠깐만, 이따 만 원 넘었다. 됐어. 가자. 아, 아, 아. 오. 야, 진짜 몇 번만, 한 열 번은 한 것 같은데 어쨌든 만 원은 넘겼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힘들었다.